허기유 선수.
네.
오늘 스파링 할 상대가 누구입니까?
김우리 누나입니다.
야, 김우리가 누구죠?
저를 두드려 팼던 누나입니다. 저를 두드려 팼던 누나입니다.
숙여.
뭐라고 말했지? 뭐라고 말했지?
나와, 거기서. 나와, 돌아 나와.
잘하고 있어.
아우 씨.
나가 나가. 뒷손 하지 마. 하지 마. 뒷손 하지 마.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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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봐. 뒷손 하지 말라 했어.
훔치지 마, 그냥 싸! 싸! 싸!
같이 같이 같이.
야, 또 허기유가 봐봐. 헤드기어를 안 썼어요. 와, 이제 또 자신이 있다. 자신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때는 헤드기어도 끼고 뭐 다 꼈잖아.
예.
오늘 왜 안 꼈어요?
오늘 뭐.
와, 자, 몇 개월 됐죠?
예, 5개월.
5개월. 오케이. 자, 김우리 선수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다치도록 해요. 다치든 말든 니네 알아서 하고.
영어천이요.
자, 박스! 나이스. 오, 허기유. 오! 와우! 점. 방금 뭐라고 했죠?
어?
방금. 오우. 오.
와우! 와. 와.
우리 화이팅!
소리 좀 아빠 가는 거 봐. 와. 와, 눈 안 감아.
자, 1분. 아, 야야야. 야야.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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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떨어져.
와.
자, 25초.
와우.
자, 김우리 선수 방금 1라운드를 마쳤는데 지금 심정 어때? 지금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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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말해서 있음 터졌다. 있음 피난다.
힘들어.
허기 선수 지금 이제 1라운드 마쳤는데 어때요?
아니, 봐주는 거야.
자, 좀 야, 파이팅 넘치게 해봐. 뭐 보여주는 게 없어. 재미가 없잖아. 이거 뭐 씨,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뭐 보고 뭐 재밌어 하겠어. 어? 자, 박스.
아.
나이스.
와우. 와우.
우리 잘한다.
잘한다.
와호.
잽 양배 양배 양배.
Nice.
오케이, 잘했어.
오호.
잘했어, 잘했어.
와. 좋아. 와.
바지. 오케이, 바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양배 찍어야지. 한 번 더 양배.
와. 와, 좋아, 좋아.
가드 될 때 양배.
와.
규 가드 될 때 양배. 카드 되잖아. 그때 배를 찔러야지.
좋아, 좋아. 와. 와.
아우, nice 크로스 잽. Nice, 좋았다. 오, nice. 대고 있을 때 바디 쳐야지. 오, 여유가 생겼죠, 확실히. 오. 스텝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해봐. 페인트 주면서. 페인트 많이 줘. 그렇지. 스텝 갖고 해봐. 우리 커버해. 됐다. Nice. 거기서.
와.
거기서. 5초. 4. 땡! 그래, 끝났어요. 안아줘. 너무 티내지 마. 거기서 마. 안아주면. 그래. 오, 오.
시작, 시작, MMA.
야, 이거, 오케이, 올라타, 올라타.
MMA, MMA, MMA.
가, MMA. 종목 바꿔. 오케이, go.
야, 바로 바로 시작, 시작. MMA, MMA. Pounding, pounding. 야, 우리가 pounding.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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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품에 1도 모르는, 근데 저는 솔직히 좀 뭐 명품의 명점 모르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라요. 몰라요. 네, 잘 몰라요. 신종훈 복싱 채널 같다 신종훈입니다. 사람이 명품이 되자 와이프 진짜 생일 선물로 사준 거예요. 그때 여자친구였어. 결혼을 또 했네. 그럼 내 거지. 신종훈 복싱 채널 명품 채널이 되는 그날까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